평안하십니까? 이천이십일 년 삼월 이십육일 아침 묵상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기도하며 아침 묵상을 시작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로 또 이 한 주간을 살았습니다. 오늘도 주와 함께 동행하는 하루 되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 말씀이 우리의 삶을 주장하시며 인도해가는 지팡이와 등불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듣고 묵상하고 되새기고 또한 의지해서 기도할 때에 하나님의 따스한 그 은혜를 우리가 경험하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 또한 우리에게 그런 은혜 베푸실 줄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읽으실 레위기는 팔 장에서 십 장까지고요. 이 시간 묵상하며 함께 들을 하나님 말씀은 레위기 삼 장 일 절에서 오 절, 칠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사람이 만일 화목제의 제물을 예물로 드리되 소로 드리려면 수컷이나 암컷이나 흠 없는 것으로 여호와 앞에 드릴지니 그 예물의 머리에 안수하고 회막문에서 잡을 것이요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은 그 피를 제단 사방에 뿌릴 것이며 그는 또 그 화목제의 제물 중에서 여호와께 화제를 드릴지니 곧 내장에 덮인 기름과 내장에 붙은 모든 기름과 두 콩팥과 그 위에 기름 곧 허리 쪽에 있는 것과 간에 덮인 꺼풀을 콩팥과 함께 떼어낼 것이요 아론의 자손은 그것을 제단 위에 불 위에 있는 나무 위에 번제물 위에서 사를지니 이는 화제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니라. 칠 장에 또 화목 제물에 대한 추가 설명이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화목 제물을 여호와께 드리려는 자는 그 화목 제물 중에서 그의 예물을 여호와께 가져오되 여호와의 화목 화제물은 그 사람이 자기 손으로 가져올지니 곧 그 제물의 기름과 가슴을 가져올 것이요 제사장은 그 가슴을 여호와 앞에 흔들어 요제를 삼고 그 기름은 제단 위에서 불사를 것이며 가슴은 아론과 그의 자손에게 돌릴 것이며 또 너희는 그 화목 제물의 오른쪽 뒷다리를 제사장에게 주어 거제를 삼을지니 아론의 자손 중에서 화목 제물의 피와 기름을 드리는 자는 그 오른쪽 뒷다리를 자기의 소득으로 삼을 것이니라. 내가 이스라엘 자손의 화목 제물 중에서 그 흔든 가슴과 든 뒷다리를 가져다가 제사장 아론과 그의 자손에게 주었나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에게서 받을 영원한 소득이니라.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레위기의 일 장부터 삼 장까지는 대표적인 세 개의 제사가 나옵니다. 일 장에는 불태워서 제물을 하나님께 바치는 번제가, 이 장도 여전히 불태우지만 그 제물이 곡물인 소제가, 그리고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삼 장에서는 동일하게 하나님께 불을 태워서 드리지만 전체가 아닌 기름과 콩팥 부분만 태우고 나머지는 제사장과 또 하나님께 이 제물을 가지고 온 그 가족들이 남은 음식들을 먹는 그러한 화목 제물로서의 세 번째 제사 방법을 레위기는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영어로 하자면 화목제는 Fellowship Offering입니다. 다른 곳에서는 Peace Offering이라고도 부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화목제의 목적은 죄로 인해서 하나님과 관계가 멀어진 사람들이 번제로 자신의 죄를 용서받으며 이 화목제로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고 또 가족 간의 관계를 회복하고 그 제물을 이웃과 함께 나눠 먹으며 이웃과의 관계를 회복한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화목제는 불태우는 부분은 적지만 적고 남, 남겨져서 제사장과 그 예배자의 몫으로 남겨놓은 부분들이 훨씬 많다라는 것이 앞에 두 제사와는 좀 다른 부분이죠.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 가운데 어찌 보면 이 화목제는 조금은 특별하고 특이한 제사입니다. 번제와 소제는 하나님께 드린다라는 점에서 동일하고 또 일반적인 다른 종교에서도 또 그렇게 행하고 있는 부분들이죠. 그러나 이 세 번째 화목제는 하나님께서 친히 명령하시고 지정하신 이 화목제사는 관계 회복에 그 중점을 두고 있다는 점이 앞에 두 개하고는 사뭇 다른 제사입니다. 하나님과 그 백성의 관계 회복이라고 하는 이 주제는 창세기부터 계속되어지고 있죠. 인간의 죄로 인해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멀어졌고 하나님은 그 에덴 동산에서부터도 이미 짐승을 잡아 그 가죽을 벗겨서 죄의 수치스러움에 떨고 있었던 아담과 하와를 덮여주시죠. 아브라함도 하나님께 번제 제사를 드렸고요. 그 이후에 오는 아브라함의 자손들도 하나님께 이렇게 제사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다시 모세를 보내셔서 이스라엘 민족을 구원해 내시고 또 약속하신 그 땅으로 데려가는 그 과정 가운데서 이제 하나님은 이스라엘 민족과 더 가까운 관계가 되기를 원하셨습니다. 죄를 지으면 하나님과 관계가 멀어진다라는 것. 죄는 우리와 우리 가족들, 또 우리와 우리 가족과 다른 가족들과의 관계를 멀어지게 한다는 점이 이 화목제에 담겨져 있는 기본적인 생각이죠. 이것을 회복하기 위해서 하나님께 드리는 희생, 또 이웃과 나누는 음식이 관계 회복에 또 이렇듯 작용하고 있다라는 것을 레위기의 화목제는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오늘날의 예배도 이러한 의미를 담고 있지요. 우리가 개인적으로 하나님께 죄를 고백하고 용서받는 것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예배를 통하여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하나님께 주신 그 은혜와 또 위로를 가지고 새로운 시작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일터로 가정으로 나아가는 것, 그것이 예배지요. 그래서 예배를 통하여서도 하나님과의 관계도 회복되어지는 거고 우리 가족 사이에서의 관계도 회복되어지는 거고 우리와 우리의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가 회복되어지는 것이 또한 예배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예배는 하나님을 향하여 영광 돌리고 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함과 동시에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 또 우리와 세상과의 관계가 화목해지는 그 화목의 시작점으로서의 예배이기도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배를 통하여서 이러한 화목을, 교제의 회복을, 관계의 회복을 누릴 수 있는 것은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한 화목 제물이 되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단지 죄를 용서하시는 어린 양으로 뿐만 아니라 우리와 하나님의 관계, 또 죄로 인해서 깨어지고 부서진 우리들의 관계를 회복시키기 위한 제물로서도 오셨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요한일서 이 장 이 절을 보시면 저는 우리 죄를 위한 화목 제물이니 우리만 위할 뿐 아니요 온 세상의 죄를 위하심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구약시대의 동물은 단지 그의 그 동물의 주인만을 위해서 바쳐졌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는 온 세상의 죄를 담당하시고 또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가, 우리 모두의 관계가 회복될 수 있는 그 길을 여셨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의 고난을 묵상하는 사순절을 보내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그 대속의 죽음은 우리의 죄에 대한 용서뿐만 아니라 우리의 관계의 회복을 위한 또한 죽음이었음을 기억하시고 하나님과의 관계의 회복, 우리 가족 안에서의 관계의 회복, 우리와 우리 이웃과의 관계의 회복을 위하여 기도하시고 또 성령께서 우리에게 깨닫게 하시는 바 혹은 명하시는 바가 있다면 거기에 순종하시는 그것이 진정으로 우리가 사순절을 의미 있게 보내는 방법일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관계의 회복에 조금 더 집중하시고 묵상하시고 순종하며 살아가시는 오늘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삼위 하나님의 온전한 관계를 누리고 계셨고 그 관계와 교제 속으로 우리를 초대하셨습니다. 우리의 죄로 인하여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졌지만 성자 하나님이 우리를 대신하여 죽으심으로 우리의 죄의 용서뿐만 아니라 우리와 하나님과의 관계마저도 회복시키시는 희생제물이 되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를 향하여서 깨어지고 끊어진 하나님과 세상 사람들 사이의 관계를 회복하라고, 화목하게 하라고 명령 주셨습니다. 그리스도의 제자로 살아가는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가 이러한 관계 회복을 중요하게 여기게 하옵소서. 먼저 우리의 가정 안에서의 관계 회복이 일어나게 하시고, 우리와 우리의 교우 사이에서의 관계 회복이 일어나게 하시고, 우리와 우리의 이웃들, 또 우리의 직장 동, 동료들과의 관계가 회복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그런 관계 회복을 통하여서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체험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하옵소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 우리와 동행하실 것을 믿사옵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하루도 평안하시고 주의 은혜로 살아가시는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 찬양의 기도 찬양과 함께 오늘의 말씀 묵상하며 기도하시고 오늘 하루를 시작하시기 바랍니다.